안녕하십니까. 하트별 여러분, 올해도 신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를 하셨네요. 한번 위로 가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이게 얘기가 길어. 근데 이거는 이제 간략하게만 조금 썼거든.
네.
이게 쓰면 이게 양이 많아.
얘기해 주세요. 그래 안 좋나?
그러면은 있는 그대로 다 얘기를 하라 이 말이야?
아, 당연하죠.
어차피 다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
별로 안 좋아하면 그 별로 안 좋아해서 끝낼 거예요.
얘기할까?
네.
응.
<laughs> 긴장되고 있어요. 나 너무 무섭게 왜 그러는데.
어. 자, 시작하자.
어.
올해 1년 신수가 상당히 조금 불편하게 나와요.
네. 네네. 다 보고 왔습니다. 올해 운수는 집에만 있어야 될 것 같은 운수입니다. 괜찮습니다. 원래 집에만 있는 스타일이니까요. 괜찮아요. 어쨌든 내년 한 해는 사람 조심, 입 조심 그렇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